그래서 경매 시작하고 3년 만에 21채 낙찰받은 거 공식적이고요. 낙찰받고 바로 팔아서 바로 수익 내는 게 지금 대세예요. 종잣돈 혹시 있으세요? 1억 5천짜리 하실 수가 있어요. 제가 보기에 이 물건 못해도 한 2억 2천 정도는 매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.
2억 2천이요?
네, 3개월 안에 매도하는 게 우리가 목표예요. 세금이랑 비용 이런 거 다 떼고 한 1,500 정도는 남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지금은 약간 특수한 케이스인 거죠?
지금은 그냥 검색해도 100개, 200개가 널려 있는 상태라 6.27 대책 이후로 대출 상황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긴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최대 낙찰가의 90%까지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.
만약에 이제 매매 사업을 냈다. 차라리 그러면 저도 이제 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.
요즘에
<laughs>
그럼 대표님에게 부동산 경매란 어떤 거세요?
더 쉬운 거를 못 찾겠어요. 경매는 저한테 하늘이 주신 일이다.